새벽기도 선생님 환영합니다. 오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함께 오늘 말씀 이사야 사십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셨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일들을 펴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이 어찌하여 내가 말하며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피로를 마주합니다. 우리는 육체적으로 피로를 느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지치게 하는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특별히 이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과를 요구하며 우리는 그런 사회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하여서 많은 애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착취하여서 피곤하게 하며 또는 옆에 있는 사람들을 착취하여 피곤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뭔가를 계속해서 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것 같고 그래서 불안감을 느끼고 끊임없는 굴레 가운데서 피곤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저희 딸이 이제 두 돌이 다 돼가는데요. 뭐 제가 그런 말을 했는지 제 아내가 그런 말을 했는지 뭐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피곤해 라는 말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잠이 오면 피곤해, 피곤해요 그렇게 말합니다. 뭐 아이한테 어울리지 않는 말이라서 어색하기도 하고 또 뭐 귀엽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뭐 어떤 조사의 결과를 보면 어, 어린 아이들도 이 사회에서 참 많은 피로를 느낀다라고 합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이러한 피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렇게 피곤한, 육체적으로 곤비하고 영체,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젊은 소년이라도 피곤합니다. 힘 있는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다 이런 피로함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새 힘을 얻은 사람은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힘이 있게 되고 다른 벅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가 새 힘을 얻는다고 하는데 이 새 힘을 얻는 그 원리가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였는데 이 여호와께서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그를 앙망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에게 소망을 두는 자가 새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이사야서 본문은 우리 하나님을 광대하신 분이시다, 크신 분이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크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재고 한 뼘으로 하늘을 재었느냐? 누가 땅의 티끌을 손바닥 되에 담아 보았느냐? 우리 인간으로서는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행하시는 그런 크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레바논의 숲으로도 하나님께 번제물을 드릴 나무가 부족하고 그 모든 짐승으로도 부족할 만큼 그렇게 하나님은 크고 광대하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열방, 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강대국들을 마치 통 안에 있는 한 방울의 물과 같이, 저울에 있는 작은 티끌과 같이 여기시는 분이시다라고 표현합니다. 아무리 거대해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흐름과 그런 물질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은 하나님을 그 어떤 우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크신 분으로 말씀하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은 그 하나님께서는 지치지 않으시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궁창에 하늘에 앉으시면서 땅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는 마치 메뚜기와 같이 작은 존재로 보이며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통치자들을 폐하시며 헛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은 쉽게 곤비하고 지치지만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크시고 그 능력이 무한하시고 열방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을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무슨 말씀이십니까?
바로 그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피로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힘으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같이 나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면 새 힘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고 우리는 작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어찌 할 수 없고 거대한 세상의 풍파 가운데에 이 한 몸 지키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는 작지만 우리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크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강대국 바벨론조차 망하게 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셔서 이스라엘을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바로 그 크신 하나님, 그 광대하신 하나님을 앙망할 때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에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앙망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뭐 기대한다라는 것을 넘어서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께 모든 소망과 신뢰를 두며 간절히 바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앙망할 때에 마치 독수리가 자기 힘으로 날개짓하는 대신에 그 상승 기류를 타고 바람을 타고 힘을 들이지 않고 더 높이 솟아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의 고난을 이겨내고 더 멀리 더 높이 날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앙망할 때에 우리는 아무리 달려도 피곤치 않고 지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피곤합니까? 내 힘으로 애를 많이 써야 하니까 피곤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앙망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 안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이후, 그 다음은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그런 광대하신 하나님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참된 평안과 참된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주한 문제들이, 우리를 짓누르는 걱정과 염려들이 아무리 크게 보인다 할지라도 이 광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문제나 나의 연약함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지칩니다. 우리는 피곤합니다. 내 힘으로 해야 되니까 우리는 곤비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시선을 온 우주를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이 크신 하나님으로 돌릴 때에 우리는 지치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아무리 젊고 기운이 넘치는 장정이라 할지라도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여 주시는 우리의 그 연약함과 우리의 작음을 아시고 그런 우리를 세세하게 도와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 힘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새벽 짧은 시간이지만 이 이사야서 말씀을 통하여서 피곤하고 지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새 힘을 주시고 참된 안식을 주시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고 그분의 그 광대하심과 전능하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앙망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 말씀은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바라보아라. 나의 크고 광대하심을 바라보아라. 나를 앙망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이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새 힘을 얻고 다시 비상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목적으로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치 포로로 잡혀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문제와 나의 연약함에서 눈을 돌려서 우리 하나님의 광대하심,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이 작은 나를 사랑하시고 이 작은 나에게 관심을 쏟으시고 힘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사실을 깊이 새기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 피곤한 우리의 육체 가운데에 잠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육신의 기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새벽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하여서 지치고 피곤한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 힘을 주시며 능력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지쳐 있습니다. 많이 피곤합니다. 우리의 육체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분들이 많고 그 마음이 지쳐 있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유한하고 작은 우리의 안에만 우리의 생각과 시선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우리가 고개를 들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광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앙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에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지치고 피곤할수록 아버지 더 고개를 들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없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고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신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때에 이 길의 끝에서 우리가 이 길을 되돌아볼 때에 아, 나의 힘으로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업고 오셨구나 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 가음정교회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녁 수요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아버지, 교회적으로 함께 모여서 주님께 부르짖는 아버지 이 기도의 시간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수요 기도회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영적으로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험할 수 있는 수요 기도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제부터 전국 에스에프씨 대학생 대회로 아버지 모이게 되고 아버지 우리 교회에서도 열여덟 명의 우리 대학생들이 아버지 이 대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대학생 대, 이 대학생 대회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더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가운데에 청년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소명 가운데서 아버지 결단하고 다짐하고 헌신을 결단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무더운 여름날 가운데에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올해는 많이 가물 것이라는 그런 예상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이 나라를 안위하여 주시고 아버지 너무나 큰 고통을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여름을 맞이하여서 우리 가음정교회 교육부서들이 본격적으로 또 여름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오며 아버지 모든 준비가 잘 맞춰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그저 또 한 번의 여름 행사가 아니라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여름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수고하시는 모든 사역자들과 선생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가운데서 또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가운데서 또 그러한 준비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 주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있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간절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아버지 새벽 기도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